자, 10번입니다. 오른쪽 표의 빈칸에 6개의 자연수를 한 칸에 하나씩 써놓어 가로도 마찬가지고 세로도 마찬가지고 대각선으로도 각각 등차 수열을 이루도록 빈칸에 6개의 수를 써놔서 그 6개 수의 합을 구하시오. 뭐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럼 여기가 등차 수열이 돼야 되잖아요. 뭐 간단하게 합시다. 그냥 뭐 얘가 등차 수열이 돼야 된다. 그럼 여기 등차 중앙이죠. 3과 7의 등차 중앙 5, 5와 11의 등차 중앙 이게 16이니까 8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돼야 된다 그래서 3하고 8, 5니까 여기다 5 더하면 13이 되겠죠. 여기는 7과 13의 등차 중앙 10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는 8, 10이니까 여긴 6이 될 거고요. 여긴 3, 6니까 여기가 9. 그래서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. 그러면 여기가 5 더하기 6 더하기 8 더하기 9 더하기 10 더하기 13 뭐 이렇게 나오겠죠. 여기 11, 여기 17, 여기 23, 여기 28에다가 23을 하니까 얼마야? 51인가? 뭐 이렇게.